오늘 만들어 볼 효과는 거칠게 스크래치를 내듯이 나타나는 artful한 로고 만들기입니다. 간단한 몇 가지 작업으로 자신만의 유니크한 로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시죠.
우리는 애프터 이펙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사용될 이미지를 가져다 놓은 상태고요. Composition부터 만들어야겠죠? New Composition 클릭. Composition 세팅에서 원하시는 대로 세팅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시간만 여유있게 삼십 점을 입력해 삼십 초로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로고 만들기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오프닝 영상에서 어떤 효과들이 적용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죠. 먼저 엠블럼 로고인데요. 저 또한 오늘 작업은 로고 이미지를 통해 작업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에 오늘 작업해볼 스크래치 효과를 적용해 봐도 되고요. 아니면 엠블럼 로고를 직접 만들어 사용해 보고 싶으시다면 제 유튜브에 보시면 엠블럼 로고 만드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자세히 제작해 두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주 수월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프닝 영상을 재생해 보면 로고 밑으로 자연스럽게 타이핑이 되는 문장들이 있는데요. 이런 영상을 만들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어마다 키프레임을 지정해 수작업으로 타이핑 영상을 만듭니다. 제가 사용한 방식은 타이핑을 치는 영상을 녹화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과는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빠르고 훨씬 자연스럽고 다양한 응용까지 가능한 팔방미인의 타이핑 효과입니다. 이것을 하는 방법 또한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제작해 두었으니 필요하시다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의 메인 작업인 스크래치를 내듯이 나타나는 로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이 될 이미지를 타임 패널 안에 있는 main comp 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로고 이미지도 드래그해서 가져오고요. 로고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키보드 S 눌러 스케일 속성 열어주고요. 스케일 속성 값을 조절해 로고의 사이즈를 적당히 줄여주겠습니다. 스크래치 효과가 적용될 적당한 텍스트도 로고 옆으로 적어주고요. 세상이 아무리 험난한 곳이라고 해도 아이들만큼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런 제 마음을 텍스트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작업을 미리 해보면서 여러가지 폰트를 적용해 봤는데요. 제 생각에는 루빅 글리치 폰트가 오늘 작업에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루빅 글리치 폰트는 구글 폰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로고와 텍스트가 스크래치가 나듯이 나타나게 해줘야 할 텐데요. 자, 이렇게요. 요런 느낌으로 나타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매트로 사용될 소스가 하나 필요합니다. 우선 스크래치 효과를 적용할 세 개의 레이어를 pre-compose해서 하나로 묶어주고요. 타임 패널에서 키보드 컨트롤 키 누른 채 레이어를 선택하고 키보드에서 pre-compose 단축키 컨트롤 시프트 C를 눌러 pre-compose 해줍니다. 이름을 로고라고 해주고 두 개의 항목이 체크된 상태에서 OK 클릭합니다. 세 개의 레이어가 하나로 합쳐졌죠. 일 초 상식 느낌으로 설명하자면 알파 매트란 무엇인가? 간단합니다. 레이어가 두 개가 있을 때 아래 레이어에 있는 이미지가 위에 있는 레이어의 이미지나 영상이 있는 부분에만 나타나게 만드는 효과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민트 배경 레이어에 알파 매트를 선택하게 되면 로고가 있는 부분에만 민트 배경이 나타나게 됩니다. 민트 배경 레이어에서 트랙 매트에서 알파 매트를 선택해주면 로고 이미지가 있었던 부분에만 민트 색상이 보이죠. 이런 효과입니다. 감이 오시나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자면 민트 배경 레이어에서 트랙 매트에서 트랙 매트 없음, 로고 레이어 켜주고요. 그렇다면 로고가 스크래치가 나듯이 나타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로고 레이어 위에 스크래치 소스로 사용될 영상을 하나 만들어주고 로고 레이어의 트랙 매트에서 알파 매트를 선택해주면 스크래치 효과 끝입니다. 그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스크래치 소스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쭉 드래그해서 로고 레이어 위로 올려주고요. 이 스크래치 소스를 살펴보면 스크래치를 내는 듯한 이미지가 나오다가 마지막에는 검정색이 채워지죠. 그러면 로고 레이어에 알파 매트를 적용하면 로고가 어떻게 나타날까요? 당연히 스크래치가 나는 부분에만 로고가 보이다가 마지막에는 검정색이 채워지니까요. 로고가 전부 나타나겠죠. 그럼 로고 레이어에 알파 매트를 선택하고 재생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스크래치를 내듯이 로고가 나타나다가 마지막에는 로고가 전부 나타나죠. 자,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듯이 나타나는 로고를 만들어 봤는데요. 스크래치 효과를 내는 영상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번거로운 작업을 해야 합니다. 스크래치 영상 소스 레이어에 들어가 보면 이런 번거로운 작업들을 해야 하는데요. 그 방법까지 튜토리얼로 만들까 하다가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놓은 스크래치 영상을 유튜브에 영상 소스로 올려놓을 테니 다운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니다, 나는 이 소스가 아니고 내가 커스텀해서 나만의 소스를 만들어 보고 싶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어떤 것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다 보니 직접 하면 몇 분 안 걸릴 작업을 동영상으로 만들게 되면 길면 하루, 짧아도 여섯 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소수의 몇 사람만 필요한 튜토리얼이라면 저도 부담이 되고요. 최소한 백 명 이상의 분들이 요청을 하신다면 제가 미친 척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니크한 나만의 로고 인트로 영상 만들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건데요. 많은 효과가 적용된 마지막 영상은 제법 멋있는 인트로 영상이 만들어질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 만든 스트레치 로고는 인트로의 아주 작은 일부분일 뿐입니다. 완성 영상을 보시면 스크래치를 내듯이 나타나는 로고, 자연스럽게 타이핑이 되는 효과, 그리고 간단한 원리만 안다면 무엇이든 붓으로 그려지듯이 나타나게 할 수 있는 브러쉬 스트로크 효과, 추가적으로 만들어질 에펙 튜토리얼에서는 밋밋한 영상에 감초가 되어줄 스노우 파티클 효과와 빛번짐 효과까지 계속해서 인트로 영상을 업그레이드 해 나갈 생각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신만의 유니크함을 가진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그만큼 그것을 가진 사람을 멋지다고 생각하는 것일 것입니다. 영상 또한 마찬가지겠죠. 자신만의 생각과 철학이 담긴 자신만의 인트로 영상을 만들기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만들고 나면 누구나 쉽게 적용해서 사진 몇 장 집어넣어서 만드는 흔한 인트로 영상과는 비교가 안 될 매력적인 영상이 될 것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로고를 발전시켜 나가면서 만드는 방법을 공유해 나갈 것이고요. 제 영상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가신다면 여러분도 자신만의 유니크한 감성이 살아있는 인트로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